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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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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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쁜 좀비, 나쁜 좀비, 나쁜 좀비. 이런 다 혼내줄 거야, 나쁜 좀비들. 얘들아, 얘들아, 나 여기 있어, 얘들아. 설마 니들도 이쪽으로 오는 건 아니지? 오고 계셔, 오고 계셔, 오고 계셔, 오고 계셔. 아, 잠깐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득이잖아. 생각해보니까. 봐봐. 들어가서 지금부터 제조를 해볼게요. 폭발탄을 여기서 만들어주고, 들고서 폭발탄으로 바꿔주고, 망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가지고 이 친구들이 남긴 아이템들 파밍하도록 하죠. 수류탄, 녹즙, oh yeah. 다 챙겨가고, 어이구, 술병, 빈병이잖아! 에이! 그리고 주사기를 한번, 아우 예. 돌려봅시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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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한 번 더 돌리고 돌려줘요. 됐어, 가자. 꼭 끝까지 열어야 돼? 그리고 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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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왜 이래? 건물을 왜 이렇게 지은 거야? 무섭게. 왜 이게 왠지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무리 봐도. 그치? 밑에 꾸물꾸물 뭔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요. 어머, 너 왜 다치는 거니 계속? 주무신데 제가, 어휴, 주무신데 제가 괜한.
얘는 뭐 급습하는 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갑자기 공격을 해도 뭐 데미지를 입진 않습니다. 자, 암살 불가능 캐릭터. 아, 저게 저 좀비는 암살이 안 되는구나. 자, 이걸 챙기고. 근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거든요. 아니, 이쪽에 사다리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사다리가 내려오질 않아 원래? 보통 영화 같은 데서 이런 거 쏘면 내려오던데. 갱고 갱고 갱고. 갑시다. 잠깐만. 내려봅시다. 잠깐만요. 타고 올라가면 저기로 갈 수 있죠, 그쵸? MJ9P님 감사합니다. 아, 이게 채팅창을 딱히 보고서 맞춘 건 아니었는데. 오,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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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석상을 깨면 혹시 열쇠가 또 있을라나? 석상을 깨면 열쇠가 나온다 그랬던 게 있었는데, 이 석상도 혹시 밑에 수류탄이 있는 이유가 혹시 호 안에 수류탄! 엎드려! 갑시다. <clears throat> 자, 사다리 내려가. 안 깨지는구나. 대신에 우리가 하나는 배웠잖아요, 그렇죠? 덕분에 안 깨진다는 걸 배웠습니다. 아주 값진 경험이에요, 값진 경험. 자, 비록 저는 이런 실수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절대로 실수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제가 대신 한번 자 봅시다. 나 잠깐만! 왼쪽 얼굴.
Just one more.
아, 아까 전에 그게 안 됐었구나. 둘 다 안 박은 상태로 시작했네요. 자, 뭐 다행이네. 뭐 이상한 게 있는 건 아니어서. 내려갑시다. 내리는 건 없고. 실례합니다. 들어갑니다. 오. 이야. 웅장한데요? 이야.
여기 함정이잖아. 어떻게 지나가야 돼 이거를? 밑에를 밟으면 혹시 이게 위에 내려오는 건가? 자, MJ9P님, MJ9P님 나와주세요. 자, 그 아프리카 채팅창에 나와 계시는 MJ9P님 모셔보겠습니다. MJ9P님. 네, MJ9P님, 그 현장의 상황은 좀 어떤가요? 여기서 지금 어떻게 돌파해야 되는 돌파구를 못 찾겠, 그냥 밟지 말고, 아, 저걸 안 밟으면 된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MJ9P님이었습니다. 아니! 밟지 마! 스페이스바 여타하기! 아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오케이, 저걸 밟지 말라는 아주 좋은 가르침을 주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뛰어! 달려! 엄마? 뭐? 뭔데? 뭔데 이게? 아니, 왜 안 달려요? 나 영상 나오는 줄 알고. 아니, <laughs> 갑자기 영상 나오는 줄 알고 난 멈춰 있었지, 캐릭터 잠깐 동안. 아, 기다려봐. 오케이. 달리는 거 중요합니다. 달리는 거, 그쵸? 지금 많이 모였으니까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한번 합시다. 자, 들어가서.
You've been expected.
저도 당신을 기다렸어요. 이번에 녹즙을 좀 많이 모았는데 이걸로 업그레이드 좀 잠깐 해보려고요. 좀만 기다려요. 업그레이드 다 끝낸 다음에 같이 저녁이나 하죠. 최대 질주 시간이 6000. 이거 하나 올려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업그레이드! Oh yeah! 그리고 열쇠를 한 개 얻었죠. 이 열쇠를 가지고 한번 가차를 돌려봅시다.
자, 이번엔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이쪽. 자, 27개가 있어요. 1부터 27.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숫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열쇠 하나를 가지고 딱 한 개를 열 수가 있고 <coughs> 그 열게 되면은요, 그 안에 아이템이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쇠 1부터 27까지 숫자, 여러분들 채팅창에 숫자를 올려주세요. 27, 23, 27, 27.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만! 좋습니다. 27로 결정됐을 때 27 결정! 맨 하단 이 친구 스페이스바로 열어봅시다. 뾰로롱. 몇 갠데? 이것도 5,000개야 설마? 5,000개! 어야! 우후! 5,000개, 5,000개! 5,000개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5,000이 제일 적은 거였어요? 뭐야? MJ9P님, 그래도 게임을 좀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으니까 MJ9P님께 퀵뷰 일단 한 달치 드리고 다음번에 좀 많이 나오면 그때 퀵뷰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갑시다. 자, 파동님 손 들었네요. 네, 손 들었으면 말해보세요. 파동님 말씀하세요. 손 왜 들었어요? 발표하려고? 파동님 말씀하세요. 듣고 있으니까. 자, 이쪽 문이 나가는 문이 저쪽. 퀵뷰 점점점. 응, 안 줘. 자, 다음번 기회를 노려보세요. 자, 넘어가 봅시다. 아, 저장 한번 하고, 저장 한번 하고, 저장 한번 하고, 저장 한번 하고. 이쪽은 저장하는 곳이 아니다. 여기도 아닌 것 같다. 간호순 누나를 만나러 갑시다. 자, 이쪽으로 나가서 오른쪽으로. 자, 안녕하세요, 간호순 누나. 저장된 거니? 덮어 쓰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다시 또 출발해 보도록 하죠. 거울 속에 보이는 아름다운 내 모습, 나조차 눈을 뗄 수 없어. 빰빰빰빠람빰빰. 내려갑시다. 문이 열리네요.
Primary가 지금 여기. 아! Oh, no! No! 야! 야우! 어우, 위험해. 자, 지금 저 primary가 지금 저에게 위협을 가했단 말이죠. 그쵸? 달려! 달려라! 날! 아니, 조종이 반대로 돼 있어, 지금 여기서. 카메라 각도를 바꾸니까 조종이 반대잖아. 아니, 왜 갑자기 저기서 시점이 전지적 작가 시점이 되는 건데? 이게 웃기잖아. 아니, 앞을 보고 달려가야 되는데 앞을 못 보게 막아놨으니까 그렇지 않나요? 간호순 누나? 간호순 누나. 아, 일단 가봅시다. 다시 한 번 더. 우후후후후! 자, 갑시다.
Leslie, you're safe. Where's
Kid. Kid.
Kidman? Is she here too?
Kid. Kid.
Is she all right?
Is she all right? All right?
Stand back. I'll get it open.
아, 드디어 만났네요, 레슬리. 샷건 총알 줍고. Primary의 머리가 여기저기 막 떨어져 있죠, 지금.
Get it open!
저거? 열 수 있지. 자, 돌리고 돌리고.
Get it open!
No! Wait!
어우, 이런, 어우, 이런, 어우, 레슬리!
Leslie!
마사카 Primary! Primary! Primary 씨입니다. 다들 박수 한번 주세요.
우후! See through you! 얘 안 죽니? 얘 안 죽니? 얘 어떻게 해야 돼? 얘 어떻게 잡아야 되니? 프라이머리 제발 가까이 오지 말아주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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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노란 말이다! 오. 야, 저기 MJ님 제발 이 친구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말 좀 해줘요. 나 이거 모르겠단 말이야 이 친구는. 아우, 야, 개 아파, 개 아파. 잠깐만. 지나갈 수 있겠나? 지나가고 싶다. 지나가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지나가게 해주세요. 제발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잘못했어요. 프라이머리님. 아, 자이언트 최고. 프라이머리 족밥. 저기 덫 권총으로 없앨 수 있어요. 그 빨리 말해줘야지! 자, 이번 씬 세 번째 가는 겁니다. 지금 세 번째. 자, 빨리 끝내야 돼요. 안돼, 프라이머리 가까이 오지 마로. 자, 권총을 들고, 자, 젖꼭지, 젖꼭지. 자, 젖꼭지 좋습니다. 쓰러지셨죠? 프라이머리 씨의 즙을 병 속에 담고 문이 열리고요. 달려갑니다. 자, 왼쪽부터 폭발 화살, 총알, 그리고 밸브는 지금 못 줍고 주사기가 있습니다. 줍고 달려갑니다. 이곳에 가스를 잠그기 위해서 밸브를 돌리는데 뒤쪽에 프라이머리 씨가 부활하십니다. 자, 프라이머리 씨 일어나시고 프라이머리 씨의 머리가 지금 이쪽을 향하고 있을 때 빨리 돌리고 도망칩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오고 프라이머리 씨가 이쪽까지 달려왔을 때, 프라이머리 씨가 달려오실 때 나는 달려갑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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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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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한 대 맞았지만 그래도 훌륭하게 도망치는 기미티. 문을 닫습니다. 으차. 야, 요 근래 가장 격렬하게 한 운동이 바로 이 스페이스바 연타입니다. 됐어요. 문 닫았고 이제 이곳은 안전합니다. 방금 전에 프라이머리 씨에게 맞아가지고 생긴 상처를 치료해줄 일단 주사기를 한 대 빨고요. 아우 예. 이거를 가지고 이제 가서 어디 보자. 이쪽에 밸브 잠가줘야겠죠. 밸브를 잠그는데 프라이머리 씨가 오른쪽에서 까꿍 등장하심 등장하심.
좋습니다. 이쪽을 바라보시고 그쪽으로, 이쪽으로 건너오시기 위해 스스로의 목을 잡아뜬, 아우, 야, 어우, 아우, 야, 아우, 야. 자, 이렇게 돌아 놓으시고 뒤쪽에 부활하시는 프라이머리 씨. 자,
This thing stay dead?
프라이머리 씨 이번에는 뭘로 상대해드릴까요? 자, 저격총 준비됐습니다. 엄마! 빗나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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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뒤에 있는 가방 맞았습니다. 가방 맞았어요. 잠깐만. 역시 저격총은 저랑 상성이 안 맞습니다. 남자라면 권, 아, 잠깐만, 잠깐만. 엄마, 엄마, 엄마. 더 피하고, 더 피하고, 더 피하고. 남자라면 권, 총, 권, oh yeah. Nice shot. 좋습니다. 자, 프라이머리 씨를 죽이니까 이쪽에 있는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요. 그렇죠? 이쪽으로 갔더니 프라이머리 씨가 여기 있는 가스를 잠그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밸브를 잡아 뜯는 이런 비열한 플레이를 가서 여기 있는 밸브를 줍고 좋습니다. 프라이머리 씨가 저쪽에 덫을 깔고 있죠? 네, 덫을 피해서 도망칩니다. 자, 잡고 빠르게 달려가서 부활하기 전에 꼽고 돌리는데 이게 너무 뻑뻑해서, 야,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돌아가, 제발 좀. 그렇죠, 성공. 자, 어디 계시죠? 그쪽으로 오시니? 자, 피하고 달려갑시다. 자, 이쪽에 수많은 프라이머리의 머리들이 잔뜩 놓여있는 관계로 이쪽에 잠깐만. 엄마! 엄마! 언제 왜 일로 오셔? 왜 일로 오셔? 아씨, 개무섭네, 개무서워. 이것도 서로 돌려야 되는 건가? 아니죠? 자, 일단 저거 잡고. 엄마! 엄마, 덫이 너무 많아, 덫이 너무 많아. 둘, 셋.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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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좋습니다. 샷건을 들고 이쪽에서 오셔! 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피하고 됐습니다. 이거 여는 게 아닌가? 길이 어딘데? 길이 어딘데? 아, 이쪽이 길인가 설마? 저쪽에 아이템 떨어져 있는 거 보니까 그쵸? 아, 어디가 길이야? 엄마, 엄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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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휴, 어휴. 죽어라, 죽어라, 제발 죽어라. 장전 속도가 왜 그래? 장전 좀 빨리 하지. 너 엄마, 너 지금 그렇게 여유롭게 장전할 때가 아니야. 좋습니다. 자, 그래. 내가 이쪽으로 건너왔었어. 여기서 밸브를 잠갔고 오른쪽에 문이 열렸기 때문에 이쪽으로 내가 건너갔었지. 샷건을. 왜 여기서 일어나셔? 왜? 왜 여기서 일어나셔? 자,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이쪽이 처음 시작했던 그 길인데 여기 있는 거 이거를 다시 여는 게 아닌 것 같고, 그렇다는 것은 여기 어딘가에 길이 열려야 되는데 여기 있는 길은 뭐 열리는 길도 아니고 똑같은 데를 돌고 있는 거, 그러니까 딴 데가 없어. 딴 데. 잠깐만, 여기 계셔. 여러분 길 좀 알려줘봐요. 잠깐만. 아까 내가 여기서 밸브를 잠궜잖아? 그치, 밸브를 잠궜지. 지금 여기로 내려가는 길이 있잖아! 내려가는 길이 있잖아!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주는데? 그건 계단이라고. 난 저기가 무슨 절벽 같은 데인 줄 알았지. 아니 BJ가 고통받고 있는데 그 내리막길 그거 한마디만 좀 일찍 써줬어도 내가 이런 문제 없었잖아. 어? 참 진짜 사람이 뭔데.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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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Take this!
이거나 먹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예, 훌륭합니다. 최고의 플레이.
Finally.
하, 보람차다. 정말 시청자들 너무해. 이제서야 올려, 이제서야? 이제서야 형 내리막길 뭐? 오, 깜짝이야. 이것도 그건 줄 알았네. 하. 오늘은 진짜로 나 중간에 어려우면은 동생 시킬 거예요. 그 뉴호프라는 동생이 지금 우리 집에 다시 와 있거든요. 지금 뭐 같이 사는 건 아니고 일단 오늘 놀러 왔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통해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제가 그때 이사 방송하면서 호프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얘기했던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전부 다 오해에서 비롯돼가지고 그 오해가 지금 다 풀렸거든요. 물론 뭐 잘못한 게 뭐 1도 없는 건 아닌데 제가 상당수 오해했던 부분들을 제가 잘못 말했던 것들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오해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잘못한 부분이죠. 호프가 잘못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또 사과를, 챕터 7 완료. 오케이, nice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뉴호프를 보게 된다고 해도 제가 전에 했던 얘기들은 다 잊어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일단은 여기다 집어넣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